아, 다른 곳하고 달라서 이곳 청계천 주변, 특히 저쪽, 어, 청계 오륙가 정도까지 가게 되면 아마, 아, 아까 나온 것처럼 무단 횡단하는 시민들도 종종 있는 곳이고요. 또 뒤에 짐을 실은 오토바이가, 아, 이 광장시장을 비롯해서, 어, 이 생계를 유지하기 위해서 부지런히, 아, 이 교통수단을 이용해서 왔다 갔다 하시는 분들이 참 많은 곳이거든요. 아, 그리고 짐수레도 있고, 어, 이렇게 예측 불가능한, 어, 교통 상황에, 다시 말해서 불가 예측한 상황에 어떻게 이 알고리즘이 잘 작동을 할 것이냐, 각종 센서가 제대로 잡아내서 알고리즘을 통해서 주행을 제어할 것이냐, 여기에 대해서 아마 굉장한 고민이 있었을 거고요. 아, 그렇다면 역설적으로 얘기해서 이곳에서 시범주행이 성공한다면 서울 시내 어디에서도 성공할 확률이 매우 높아진다. 뭐 그런, 어, 결론에 이를 수 있겠죠. 예, 그런 의미에서 아마 오늘 이 자리가 정말 뜻깊고요. 제가 일 년 내도록 자랑하고 다녔는데 결국은 연말에 이렇게 시범 운행을 시작하게 됐습니다.